것 같아. 감사합니다.
네. 자, 정면 먼저 응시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딱 10초 갈게요.
포즈는 안 하나요?
V 한번 갈까요? 다 같이 V.
아, 네.
하트. 사랑해요. 자, 왼쪽에도 계신가요? 왼쪽 잠깐 한번 볼까요?
아,
왼쪽 하트.
볼 하트도 해주세요.
볼하트. 자, 오른쪽에 볼하트 이제 나갑니다. <laughs> 연출님 볼하트 아시죠? <laughs> 볼하트 하셔야 돼요. 네. 볼하트. 아, 귀여워요. 아, 여기 2층에도 또 관객분들이 계시거든요. 2층에도 한번 안녕. 예쁜 사진 많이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잘한다. 진짜 잘한다.
포토타임 이렇게 연출님은 이제 무대로 이제 오늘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늦은 시간까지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연출님 안녕. 이제 저희는 이제 배우들끼리 한 번 더 남아서 포토타임 한 번 더 갖도록 할게요.
좋아요.
저희 또 카르밀라니까 다 같이 뱀파이어 포즈 한번 할까요?
아, 네.
네, 하나, 둘, 셋. 왕, 왕.
깜짝이야.
자, 왼쪽도 한번.
좋아.
<laughs> 오른쪽에도 한번. 왕. 너무 사랑스럽네요. 2층에도 이제 계시니까 또 2층도 왕. 네, 포토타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바로요?
네.
좋아요.
네, 포토타임 종료되었고요. 이렇게 또 공연 지금 시간이 사실.